하나님의 시간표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저는 신학교 학부를 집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학교로 통학을 했습니다. 신학생이라고 해서 다르지가 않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그냥 놀고 싶고 쉬고 싶고 왠지 교수님이 나를 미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학교 가기 싫은 날이 있습니다. 하루는 제가 그 날이 된 것입니다. 너무 가기 싫은 것이지요. 그런 날들은 운전을 천천히 하게 됩니다. 학교를 갈까 빠질까 고민하면서 운전을 하는 건데요. 신학생이 이러면 안 되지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추스리고 학교에 도착해서 강의실 문을 열었는데 교실이 비어 있는 것입니다. 이상하다 싶어서 수업을 같이 듣는 친구에게 연락해보니 그날 수업이 취소됐다는 것입니다. 학기 초 스케줄에 나와 있었는데 제가 확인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학교 스케줄만 잘 지켜도 학교 생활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의 스케줄, 하나님의 시간표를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모세의 삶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랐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게 하시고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셨습니다. 글씨로 읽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는데요. 성경에서 기록된 지역들은 정상적인 인간이 산 꼭대기에서 볼 수 있는 부분보다 훨씬 더 멀리 있는 지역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모세에게 보게 하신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땅을 특별하게 모세에게 보이시고 그 다음 말씀이 우리의 기대를 조금 벗어나게 합니다. 사 절을 제가 읽어볼 텐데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모세가 눈으로 그 땅들을 보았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는 모압 땅에서 죽어 장사됩니다. 칠 절을 보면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깐 몸을 쓰는 일을 한 적이 있는데요. 같이 일하시던 분이 이제 이 일을 그만두어야겠다고 매일 말씀하셨습니다. 일을 그만하기에는 아직 젊은 나이였지만 몸을 오래 쓰다 보니까 몸이 버티지 못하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모세는 나이가 백이십 살이나 되었지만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모세는 아직 더 일할 힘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모세였으면 하나님, 저에게 아직 볼 수 있는 눈과 또 일할 수 있는 기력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저 아직 한창입니다. 제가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할 법도 한데 모세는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모세가 살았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살았던 사람들을 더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어제 주일 설교를 통해 들었던 요셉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형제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렇게 팔려간 애굽에서 요셉은 정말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볼 때 꼬일 대로 꼬인 삶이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요셉을 높이시고 그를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앉히십니다. 다이, 다윗 왕의 삶을 보아도 어린 나이에 담대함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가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그 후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그 결과로 사울 왕의 질투를 사게 되고 혁혁한 공을 세웠음에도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사울 왕을 피해 이리저리 도망하며 심지어 사무엘상 이십일 장을 보면 적국에 가서 침을 흘리며 미친 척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의 삶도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었을 때, 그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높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사가 아무렇게나 우연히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선하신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실 때도 있고 우리를 높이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지요. 그 문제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묵묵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나의 계획과 나의 경험에서 나오는 생각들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더 좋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높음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인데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높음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가 저에게 큰 감동이 되었던 구절이 있는데요. 바로 사 절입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백 년도 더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모세를 통하여 그 약속을 이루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약속을 적어 놓으시고 그대로 사백 년 이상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때가 되었을 때 그 약속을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신실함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묵묵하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지막에 모세의 위대함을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위대한 이유가 모세가 위대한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모세가 위대한 이유는 바로 십일 절에 있는 여호와께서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애굽 땅에 보내셨고 여호와께서 이적과 기사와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셨기 때문에 모세가 위대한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삶을 살아갔고 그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모세가 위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발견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를 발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상황이 당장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분명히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묵묵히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을 순종하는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